자, 안녕하세요. 사 학년 친구들. 오늘 수학 수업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덧셈식과 뺄셈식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화면에서 보이고 있는 계산식의 배열에는 어떤 규칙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백일 더하기 십은 백십일, 백이 더하기 이십은 이백이십이, 삼백삼 더하기 삼십은 삼백삼십삼. 지금 얼핏 보았을 때 뭔가 많은 규칙들이 있는 것 같아 보여요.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을 통해서 뭔가 많은 규칙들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산식의 배열 일단 선생님이 확대해 보겠습니다. 첫째부터 다섯째까지 우리가 규칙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보게 되면은요, 백일에서 일단은 좀 분해해서 볼게요. 우리가 더해지는 수와 첫 앞에 있는 수는 우리 더해지는 수죠. 이 수에다가 그리고 이 뒤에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즉 숫자를 더하고 있어요. 더해지는 수 앞에 우리가 숫자를 더하고 있어요. 그러면 뒤에 있는 숫자들은 우리는 그 더해지는 수와 더하는 수가 자연스럽게 더해져서 계산 결과를 이루게 되는 거겠죠. 이 상태를 보게 되면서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더해지는 수는 첫째에서 둘째로 갈 때 어느 정도 커지고 있습니까? 그렇죠. 백일에서 이백이 우리가 백일씩 커지고 있어요. 우리 그럼 이백이에서 삼백삼도 한번 볼, 볼까요? 몇씩 커지고 있어요? 아, 백일씩 커지고 있군요. 그러면 우리 더해지는 수의 규칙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백일씩 커지게 되고 더하는 수도 우리가 얼마씩 커지는지 보자. 첫째 때는 십을 더했고, 둘째 때는 이십을 더했고, 셋째 때는 삼십, 넷째 때는 사십, 다섯째는 오십. 그러면은 몇씩 늘어나고 있습니까? 그렇죠. 더하는 수는 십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십씩 커지고 있어요. 그럼 계산 결과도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백십일, 두 번째는 이백이십이. 얼마씩 커진 겁니까? 백십일씩 커지고 있어요. 이백이십이에서 삼백삼십삼도 몇씩 커지고 있죠? 백십일씩 커지고 있죠. 자, 이런 규칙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 덧셈식에서 규칙을 발견했으면 다섯째 정답과 여섯째 덧셈식을 우리는 쉽게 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 그럼 규칙은 무엇이었죠? 더해지는 수는 백일씩, 더하는 수는 십씩, 계산 결과는 백십일씩 각각 커지고 있어요. 그러게 되면은 우리가 다섯째 올 수가 정해져 있겠죠. 다섯째 올 수는 어떻게 되죠? 사백사십사에서부터 백십일씩 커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오백오십오가 되겠고요. 여섯째를 우리가 정답을 구해보려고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오백오에서 더하, 더해지는 수는 십씩, 백일씩 커지기 때문에 육백육이 될 것이고, 더하는 수는 십씩 커지기 때문에 육십이 될 것이며, 그리고 계산 결과는 백십일씩 커지기 때문에 육백육십육이 되겠죠. 자, 우리가 직접 더하지 않더라도 계산 결과의 규칙성을 이용하게 된다면은 우리가 쉽게 빈칸에 있는 숫자를 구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음, 두 번째 식을 한번 볼게요. 교과서 백사십칠 쪽에 보게 되면 뺄셈식을 차, 뺄셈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규칙을 찾아볼 건데, 규칙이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봤을 때 빼지는 수 우리가 한번 볼게요. 우리 빼지는 수 볼게요. 맨 앞에 있는 수가 빼지는 수죠. 가장 앞에서 이 숫자에서 어떠한 숫자를 뺄 거기 때문에 빼지는 수예요. 그럼 뒤에 있는 숫자는 어떤 거죠? 빼지는 수에 빼버리는 수인 거겠죠. 그래서 빼는 수 뒤에 십, 이십, 삼십, 사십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나타낼 수 있겠다? 계산 결과로 나타낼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가 빼지는 수, 빼는 수, 계산 결과를 각각각 나눠 가지고 우리가 한번 결과를 확인해 볼 거예요. 규칙이 무엇인지. 빼지는 수에는 규칙이 어떻습니까? 그렇죠. 빼지는 수는 규칙이 십일씩 커지고 있어요. 이십이에서 삼십삼, 삼십삼에서 사십사, 사십사에서 오십오. 그럼 자연스럽게 여섯째는 몇이 되겠습니까? 오십오에서 십일이 커진 육십육이 되겠죠. 자, 우리 그럼 빼는 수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에서 이, 삼, 사, 오. 우리 빼는 수는 몇씩 커지고 있습니까? 일씩 커지고 있어요. 그러면 여섯째는 어떤 숫자가 오겠습니까? 빼는 수엔 육이 오겠죠. 그러면 이제 결과도 확인해 볼게요. 계산 결과는 십, 이십, 삼십, 사십 몇씩 커지고 있습니까? 십씩 커지고 있습니다. 그럼 다섯째는 자연스럽게 어떤 숫자가 와야겠죠? 오십이 와야 되고, 여섯째는 자연스럽게 육십이 와야겠다. 이렇게 우리가 계산 결과와 빼지는 수, 빼는 수, 즉 뺄셈식의 배열에서 규칙만 안다면 여덟 번째, 아홉 번째는 어떤 식이 오는지 자연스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확인해 볼게요. 빼지는 수는 십일씩, 빼는 수는 일씩, 계산 결과는 십씩 커지고 있어요. 이러한 규칙을 이용해서 다섯 번째는 오십이, 여섯 번째는 육십육 빼기 육은 오십, 육십 이러한 식을 우리가 구할 수 있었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밑에 있는 덧셈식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선생님이랑 차근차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첫 번째 식에서 제일 큰 숫자를 한번 동그라미 쳐보세요. 그렇죠. 제일 큰 숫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식의 제일 가운데 있어요. 자, 우리 그럼 둘째에도 가장 큰 숫자를 동그라미 쳐볼까요? 그렇죠. 삼이죠. 그러면 이 삼은 어디에 있습니까? 덧셈식 가장 가운데에 있습니다. 우리 그러면 이제 셋째 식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숫자가 제일 큽니까? 사가 가장 크죠. 사가 가장 크고, 그럼 사가 어디에 있습니까? 넷, 셋째 덧셈식 가장 가운데에 존재하게 됩니다. 우리 그럼 넷째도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큰 숫자 동그라미 쳐볼까요? 오죠. 자, 오도 가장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 이 다섯째도 한번 보겠습니다. 다섯째 가장 큰 숫자는 어디 있습니까? 육이죠. 자, 우리 그러면 이것을 확인을 했을 때 첫째 식에는 가장 큰 수가 이, 둘째는 삼, 셋째는 사, 넷째는 오, 다섯째는 육. 그럼 여섯째에서 가장 큰 숫자는 얼마일까요? 그렇죠. 칠이죠. 그럼 칠은 어디에 있어야 될까요? 이 덧셈식 중에 가장 가운데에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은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모든 식을 봤을 때 항상 그 숫자 옆에는 양옆으로 자기보다 작은 숫자가 하나씩 존재하는 거죠. 육. 그럼 또 여기서 양옆에 하나의 숫자가 존재하는 거죠. 그럼 쭉 하게 되면은 확인이 되겠죠.
자, 확인을 하면 요렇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섯째 빈칸에 알맞은 덧셈식을 이제 쓰라고 하는데, 가운데에 있는 숫자를 우리가 두 번씩 곱한 것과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 삼, 사 이거를 두 번씩 곱한 것과 우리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요, 수학책은 여기까지 공부를 할 거고요. 이제 수학 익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익힘 문제 풀고 다시 영상 틀어서 정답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